여러분은 책을 읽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치유된다라는 걸 믿으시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지연입니다. 책을 통해서 마음이 치유될 수 있다라는 거 좀 생소하게 들리시나요? 제 주변에 독서 치료를 전공하신 분들도 계셔서 독서가 심리 치료와 잘 접목이 되는 그런 학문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요. 독서 치료란 책을 읽으면서 감정을 다스려보고 또 심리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도록 치료하는 방법이거든요. 책을 통해서 심리 상담을 하는 독서 프로그램들도 있고요. 독서 토론을 통해서 심리 상담을 하기도 하고 심리학과 관련된 책들을 위주로 소개하는 그런 책방도 있죠. 실제로 독서가 치료의 효과가 있다, 이러한 전공도 있고 연구 결과들도 많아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카타르시스 효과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감정이 정화되는 거죠. 내가 마음속에 막 꾹꾹 감추고 있거나 안에 담아두고 있던 것을 책을 읽으면서 그 이야기에 몰입이 되고 그 내용에 빠져들면서 팍 폭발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는 표현하지 않던 걸 표현하게 되기도 하죠. 또 몰입이 되다 보니까 책의 주인공과 내가 동일시 되기도 합니다. 제가 작년 겨울에 소설 책을 읽었는데요. 거기에는 가족 간병 이야기가 나와요. 간병을 해본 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그 주인공의 마음에 푹 빠져서 동일시해서 읽으셨을 거거든요. 또 하나는 스트레스 해소 효과입니다. 저는 이게 가장 크다고 보는데요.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게 너무 좋아서 전 책을 읽어요. 특히 쉬는 날에는 어떻게든 책을 좀 읽어보려고 시간을 내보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그만큼 저한테는 감정을 알아차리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이해에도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평소에는 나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지 않잖아요. 근데 그러다가 책을 읽으면 아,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그럼 나는 어떤 사람이지? 나를 조금 더 객관적으로 보기도 하고 아, 요즘 나는 잘 적응하고 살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또 해볼 수도 있잖아요. 자기 이해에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떤 분야의 책을 많이 읽는 편이세요? 저는 우울할 때, 화가 날 때, 자신감을 얻고 싶을 때 마음에 따라서 보는 책들이 좀 달라요. 여러분께 몇 권만 좀 소개를 해볼게요. 우선 제가 불안할 때 책 제목이 불안이니까 이 책부터 떠올라요. 그래서 마음이 막 불편하고 불안하고 그러면 알랭드 보통이 불안에 대해서 이유나 결과를 정리해준 이 책을 한 번씩 들여다보기도 합니다. 또 약간 마음이 우울하거나 외롭거나 들쑥날쑥할 때 있잖아요. <laughs> 그럴 때는 김혜남 선생님 책 추천합니다. 정신과 의사분들이 쓴 책은 나를 좀 위로해주는 말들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김혜남 선생님 책을 읽으면 아, 맞아 맞아 이러면서 또 한번 마음을 다독이게 되는 것 같고요. 화가 날 때 조절이 안 되니까 나도 모르게 분출하게 되기도 하고 말도 막 하게 되고 그러잖아요. 이 책은 기분이 태도로 나오면 결국 나한테는 좋지 않게 되는구나 라는 걸 한번 생각하게 되고요. 또 하나, 우리가 화가 나는 건 저 사람 왜 저렇게 생각하지? 왜 나를 이해 못해줘? 상대방을 탓하기도 하잖아요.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책을 읽으면 아 그래, 내가 다 맞는 건 아닌데 한번 다시 생각해보게 합니다. 또 자기계발서 빼놓을 수 없죠. 자신감을 갖거나 계획을 세우고 싶거나 뭔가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을 때는 어디서부터 시작하지? 뭐부터 하면 되지? 이런 생각이 들 때 잘 하고 있는 사람들 책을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김유진 미국 변호사, 이재은 아나운서 책인데요. 두 분 다 아주 계획적이고 또 아주 자기계발에 진심인 사람들이라 이 책을 읽으면 막 나도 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 듭니다. 여러분도 한번 때때로 내 마음에 따라서 내키는 책을 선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독서 치료를 실천하는 방법이 있어요. 나 혼자도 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데요. 우선 나 혼자 할 수 있는 건 감정에 맞는 내가 지금 원하는 그런 책을 골라서 보는 거예요. 보다 보면 내가 지금 당장 원해서 눈이 가는 걸 선택하니까 훨씬 더 몰입감이 생기죠. 또 좋은 글귀가 있으면 필사를 하거나 내 생각을 좀 메모해 보는 거 좋은 방법인데요. 제가 구입해서 보는 책들은 포스트잇에다가 메모를 하고요. 이북 같은 경우는 이북 자체적으로 메모를 할 수 있어서 거기다가 기록을 합니다. 도서관에서 빌려오는 책은 제가 이렇게 독서 노트를 쓰고 있어요. 많은 내용을 적으면 또 그것도 쓰다 말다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 문구는 내가 남기고 싶다, 그런 것들을 추리고 추려서 적습니다. 그러면 문장을 그대로 옮겨 적는 필사도 되고 내 생각도 담고 싶어져서 몇 글자 쓰거든요. 이 두 가지가 독서 치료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는 독서 토론 모임 하는 거예요. 저는 늘 추천을 드리는데 혼자 읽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하고 이야기하고 생각을 나누는 거는 아무래도 발설의 효과나 내 마음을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효과가 있겠죠. 여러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쭉 오늘 들어보시면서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할 수 있는 책 한 권이 생각나셨나요? 제가 소설을 8년 전부터 읽기 시작했어요. 독서 토론 모임을 하면서 소설을 읽게 됐는데 파친코라는 소설을 정말 푹 빠져서 읽었어요. 아, 소설의 매력이 이런 거구나. 아, 마음에서 뭐가 막 올라오는 거예요. 카타르시스 효과 혹은 나의 감정을 좀 정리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아닐까 이 생각이 들었는데요. 아, 여러분도 여러분 마음을 다독일 수 있는 책을 한번 주의해서 찾아보시고 오늘 한번 펼쳐서 읽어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들이 읽고 싶은 책 있으시면 댓글로도 남겨주시고 또 읽어본 소감도 좋고요. 저도 여러분께 추천할 책이 있으면 계속해서 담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